1월 둘째 주 주간 법보신문 브리핑 시간입니다. 2027 제41차 서울 세계청년대회 지원 특별법안 제정을 추진한 국회의원에게 철회 요청 공문이 발송됐습니다. 한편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은 제주항공 참사 희생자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며 유가족 지원에 종단 차원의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WYD 가톨릭 세계청년대회를 지원할 목적으로 2027 제41차 서울 세계청년대회 지원 특별법안 제정을 추진한 국회의원에게 법안 철회를 요청하는 공문이 발송됐습니다. 조계종 중앙종회와 총무원 집행부 등을 중심으로 구성된 헌법정신 위배하는 천주교 2027 세계청년대회 특별법 저지 대책위원회는 지난 2일 제1차 상임위원회에서 이 같은 사실을 공유했습니다. 지난달 27일 발송된 공문은 법안 발의에 동참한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국민의힘 김상훈 의원 등 국회의원 59명에게 전달됐습니다. 공문을 통해 특별법이 헌법 정신에 위배되면 국민의 자유와 복리 증진을 위해 의정활동을 해야 하는 국회의원의 의무에도 어긋난다는 점을 지적하며 철회를 요청했습니다. 한편 진우 스님은 12월 30일 제주항공 여객기 합동 분향소를 찾아 조문했습니다. 분향을 마친 진우 스님은 희생자의 극락왕생을 기원하고 유가족에 깊은 위로를 전하며 고통과 슬픔을 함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진우 스님은 사고 직후 애도문을 발표하고 사고 희생자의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나라가 혼란한 시기에 뜻밖의 사고가 발생한 만큼 관계 당국은 현 상황을 신속히 수습하고 원인을 규명해야 한다며 정치권 또한 희생자와 가족을 지원할 방안을 조속히 마련해주길 요청한다고 사고 수습 및 진상규명을 주문했습니다. 지금까지 1월 둘째 주 주간 법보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